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봤어요. 전에 제가 공개적으로 이제 영상을 찍어드린 것만 봐도 제가 언제부터 이제 비트코인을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올해 들어서는 일단 처음에 한 이때쯤에 매도했죠. 예, 이때쯤에 매도를 해서 약간 200% 이상의 이제 수익을 냈었고, 그 이후에도 한 여기서 매수, 한 여기서인가요? 여기서 이쯤에서 또 추가 매수했죠. 네, 이렇게 추가 매수까지 하면서 다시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고, 다시 여기서 또 잡았습니다. 여기서 잡아서 현재도 지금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예, 가지고 있는 것이고, 꽤나 정확하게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찍어드린 영상을 보여드려도 그렇고 꽤나 정확하게 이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결정적인 것은 이 사이클이에요. 사이클. 특히나 이 가치가 없는 것들, 가치가 없다는 것은 가치를 매길 수 없다는 것과 동의어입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로서 가치가 없다는 것은 가치를 매길 수 없다는 것과 동의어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폭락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폭등을 해도 이상할 게 없다는 것이죠. 특히나 이 상위권자, 그러니까 상위에 거의 대부분의 물량이 있는 그런 투자 상품의 경우에는 이 사이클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저는 물론 이 사이클이 전 세계 투자 자산을 다 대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증시에서도 1830년대에 이제 영국의 증기기관 버블이 터지면서 30년도에 이제 80% 이상의 이제 증시 하락이 왔었고, 또한 1920년대, 30년대, 1930년대에 다시 또 이제 20년대 건설붐이 불었고, 30년대 이런 버블이 터지면서 다시 또 80% 이상의 하락을 했었고, 지금 2020년대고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으며 2030년대에는 또 꽤나 위험한 그런 하락장이 저는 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이클이라는 것은 사실 이것을 인지하고 있느냐, 인지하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대응 방법과 그리고 대비도에 따른 그런 차이도 있는 것은 맞습니다. 저는 이 비트코인을 이 사이클의 압축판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부터 그 설명을 드릴 것인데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물론 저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드리는 게 절대 아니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 비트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새로운 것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얼마 전에 이제 우리 멤버분들이 비트코인 수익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지금 보시면 네, 여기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고 14%, 현재 14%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참고로 제 지인이에요. <laughs> 네, 제 필승 이제 좋은 마음 기쁜 더하기 멤버분이시자 제 지인분이셨고, 다른 분도 이런 식으로 좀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저도 물론 투자하고 있고, 저도 한 14%가량 수익 중인 건 맞아요. 예, 여전히 14% 수익 중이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매도할 때 다 알려드려요. 제가 어떤 종목을 혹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했다, 매도했다 이런 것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수익률은 다 비슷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제 수익률도 마찬가지고 우리 멤버분들도 마찬가지고 수익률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14.79% 이렇게 수익 중이시고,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으로 이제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사부님, 비트코인 매수하여 보유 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필승! <laughs> 요즘에 제 멤버분들은, 특히 좋은 마음 깊은 더하기 멤버분들은 텔레그램으로 저와 대화를 할 때 저한테 이제 사부님, 네, 스승님, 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처음에는 좀 낯뜨거웠었는데 더욱더 좀 책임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예, 3월 11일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게 일봉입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정확하게 저항 라인에 부딪혀서 하락을 하고 있죠. 여기서 만약에 추세가 좀 꺾이는 흐름이 보인다면 저는 빠르게 또 수익 실현하고 다음 타석을 잡을 수 있습니다. 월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월봉으로 보여드리면 이 비트코인은 사이클을 타고 있는, 전형적인 사이클을 타고 있는 그런 가치가 없는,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자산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가장 명확한 특징이 하나가 있죠. 바로 이 발행량이 절대 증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100만 개까지만 발행량이 찍혀 있고, 유통을 아무리 많이 하든 이 발행량을 더 넘어설 수 없어요. 당연히 발행량에 따라서 유통량도, 그러니까 채굴량이라고 하죠. 채굴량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줄어드는 기준을 반감기, 그리고 영어로는 해빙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정한 날이 되면은 이 채굴량이 50%로 주는 거예요. 채굴량이 반으로 주는 겁니다. 이 채굴량이 반으로 줌에 따라서 이 엄청나게 폭발적인 사이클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그것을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한 달 전에, 대략 한 달 전에 우리 필승 라이브, 필승 전문 라이브에서 다 말씀을 드린 내용이고, 이제 한 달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이때쯤 말씀드렸나요? 그때 아마 이때쯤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월봉이고, 이 반감기라는 것이 대략 한 4년에 한 번씩 와요. 네, 4년에 한 번씩 오고, 이게 블록체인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날짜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닌데, 보통 4년에 한 번씩 5월에 옵니다. 5월. 볼게요. 2012년에 반감기가 오고, 2016년 5월에 반감기가 오고, 2020년도 5월에 또 반감기가 왔습니다. 이 반감기 때마다 채굴량이 절반으로 주는 거예요. 채굴량이 절반으로 주는 겁니다. 당연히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엄청나게 좀 많은 그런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제가 실제로 영상을 찍어드릴 때에도 이거 2020년대, 2019년대 이때에 좀 많이 찍어드렸어요. 왜냐하면 이때가 반감기하고 반감기 1년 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가에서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기회이고, 정확히 여기죠. 네, 3,000달러대하고 2020년대 5월, 네, 8,000달러대 정확하게 상승 직전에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사이클을 통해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반감기는 2012년도였어요. 2012년 5월이고 이때죠. 여기가 첫 반감기였습니다. 그 전에 가장 고점은 32달러였습니다. 그 전에 가장 고점은 32달러이고 이 차트상에는 안 나와요. 네, 그때는 이런 거래소가 생기기 전이었기 때문에 32달러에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반감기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고 언제까지? 나 반감기를 다 찍어 드릴게요. 그다음 2016년 5월, 2016년 5월, 네, 딱 여기까지가 이제 2차 반감기이고 2020년 5월, 그거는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반감기를 찍고 올라갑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2012년 12월까지. 2012년 12월이고 그 전에 한 번 정도가 이렇게 반토막이 나요. 네, 이게 얼마 안 떨어진 것 같지만 반토막 난 겁니다. 언제 반토막이 나느냐? 2013년, 이때는 반감기 1년 뒤에 2013년 4월쯤에, 2013년 4월쯤에 반감기 이후에 1년 정도 뒤에 이렇게 50%가 빠지고, 그 다음 다시금 폭등해서 반감기 1년 뒤, 1년 뒤 연말에 이렇게 꼭지를 찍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꼭지를 찍고 80% 이상 하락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2013년 12월에, 그러니까 2012년 5월에가 반감기이고 2013년 연말에 꼭지를 찍고 내려갑니다. 언제까지? 80% 이상 하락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 반감기가 2016년이죠. 2016년 1년 전인 2015년에 이렇게 바닥을 찍었습니다. 바닥을 찍고 다시 2016년도가 되면서 반등을 해주면서 반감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또 상승하죠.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2016년 5월에 반감기가 진행이 됐고 여기서 또 상승합니다. 자, 2016년 5월에 정확하게 여기죠. 16년 5월에 이제 반감기를 찍고 상승을 하죠. 상승합니다. 상승하고 언제까지? 2017년도 12월에 꼭지를 찍죠. 그러니까 2016년도에 반감기가 되었었고 2017년도 또 연말에 꼭지를 찍습니다. 아까도 2013년 연말에, 그러니까 2012년도에 반감기가 됐었고 2013년 연말에 이제 꼭지를 찍었었고, 이번에도 2016년에 이제 반감기가 진행됐고 2017년 연말에 꼭지를 찍었었죠. 이때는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광풍이 불었었죠. 그리고 여지없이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2016년도 5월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다시금 이런 식으로 2017년도 1월쯤에 다시금 하락을 해주면서 대략 한 50% 정도, 예, 50% 정도 하락을 보인 뒤에 다시금 이렇게 상승한 겁니다. 그리고 80% 이상 빠지는데 언제까지 빠지냐? 2020년도 5월에 반감기죠. 2019년도에 바닥을 만듭니다. 2019년도에 바닥을 만들었고 다시금 2020년도 5월로 갑니다. 2020년도 5월이 또 반감기죠. 2020년도 5월 또 이때부터 시작해서 다시금 또 상승하고 있죠. 상승하고 있죠. 만약에 사이클이 이번에도 통한다면 2021년 12월 정도 때, 그때까지가 top이고 그 전에 한 50%에 가까운 이제 하락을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2020년도 5월 이후에 이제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5월 이후에 이건 좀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부터 한 30%가량, 20%, 30% 정도가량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이 끝인지 아닌지는 저도 좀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끝이 아닐 경우에는 꽤나 큰 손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지켜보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럼으로써 계속적으로 이제 매도했다가 매수하고 매도했다가 매수하고 이런 흐름을 내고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사이클을 타고 있죠. 자, 2012년 5월 그리고 한번 하락했다가 13년도, 그러니까 2012년 5월이니까 2013년도 12월에 꼭지 80% 하락, 2016년도 5월이 반감기니까 2015년도에 바닥을 만들고 2016년도 5월을 반감기를 기준으로 또 2017년도 12월에 또 꼭지를 만들고 또 80% 하락했습니다. 그 2020년도 5월에 반감기이기 때문에 2019년도에 바닥을 만들고 2020년도 5월을 기준으로 또 상승했다가 그럼 2021년도 12월에 또 꼭지를 만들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잘 살피시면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관심을 둔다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좀 현명한 그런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나 이러한 사이클을 이제 큰 틀로 잡고 그 사이사이에서 기술적 분석을 해 나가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것도 사이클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전고점은 2012년도 반감기 전에 이제 고점은 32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고점은 볼게요. 자, 대략 한 1160달러를 하겠습니다. 1160달러죠. 그럼 32달러 대비해서 1160달러는 정확하게 약 36배. 예, 첫 반감기에서는 자, 36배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1160달러에서 어디까지 올랐죠? 여기까지 올랐죠? 대략 한 2만 달러로 치겠습니다. 자, 1160달러에서 2만 달러 한번 볼게요. 대략 한 17배, 예, 17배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반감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도 이렇게 절반씩 절반씩 줄어들고 있다고 하면은 8배까지 상승할 수가 있겠죠. 한번 볼게요. 자, 2만 달러로 치고, 그리고 2만 달러에서 하면은 8만 달러대까지. 만약에 사이클대로 간다면 2021년도 12월쯤에는 8만 달러 정도까지는 사이클상 상승할 수가 있겠다라고 결론을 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아니죠. 네, 16만 달러입니다. 16만 달러. 예, 8배니까 16만 달러. <laughs> 16만 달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로 치면은 대략 한 2억 원 근방, 한 1억 8천에서 2억 원 근방까지는 이제 사이클상 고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흐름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이고, 물론 이런 사이클이 정확하게 다 맞지는 않아요. 어차피 이 큰 틀에서 이제 큰 틀에서의 그런 개념을 잡아나가는 것이고, 그 안에서의 세부적인 대응에 따라서 역시나 계좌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 특히나 중간에 발생하는 대략 한 30% 이상의 하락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고, 또 꼭지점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확실하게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다만 이런 사이클을 통해서 이제 나아가고 있는 것이고, 다음 반감기는 그럼 2024년이겠죠. 저희 4년, 2028년이고 마지막 반감기가 2032년입니다. 이때쯤 되면은 비트코인은 채굴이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둘 가다 보면 결국 16만 달러에서 다시 4배로 하면 또 되는 것이고, 또 4배 한 거에서 또 4배까지, 2배까지가 이제 끝나게 되는 그런 완전한 비트코인의 사이클이 끝나게 되는, 그걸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까지 만약에 비트코인이 살아있다면 지금과 같이 지금의 저는 디지털 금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결제적인 역할, 그러니까 결제에 대한 역할은 좀 회의적이고, 디지털 금에 대한 역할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그냥 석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탄소 배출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좀 새롭게 본다면 이 달러가, 그러니까 달러를 위시하고 있는 그런 미국이 비트코인을 규제할 것이다, 이런 의견이 많아요. 근데 규제를 할 것이면 진작에 했겠죠. 제가 봤을 때는 한 국가만이 규제를 한다고 해서 비트코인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중국에서는 2017년도에 완전한 이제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했었고요. 2021년도 올해부터는 채굴까지 전부 다 금지시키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외화에 대한 그런 이탈률이 꽤나 커질 수 있는 부분인 만큼 중국에서는 통제에 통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어떻죠? 비트코인 망했나요? <laughs> 절대 아니죠. 미국에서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한 국가만 통제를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국가에서 동시에 통제를 해야지만 비트코인을 사라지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통제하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에 대한 어마어마한 자금이 1000조 이상 되는 자금이 다른 국가로 가겠죠. 여기에 파생되는 경제적 가치가 꽤나 크기 때문에 전 세계가 동시에 비트코인을 금지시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느 한 국가가 금지시키면 풍선 효과라서 다른 국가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인데 과연 전 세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미국도 알고 있었어요. 미국 같은 경우도 이미 2017년도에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허가했습니다. 2017년도에 선물 거래를 허가했고 2020년도부터는 미국의 공식 은행들이죠. 미국의 은행들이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수탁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밝혔어요. 미국이 만약에 비트코인을 통제할 것이라고 했다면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 것이고 진작에 안 하고 오히려 2017년도에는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허가했고요. 2020년도부터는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수탁 서비스, 그러니까 비트코인 저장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힌 만큼 저는 이 부분에 대한 그런 시사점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테슬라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스퀘어도 마찬가지고요. 비트코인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도 그렇고 그렇게 비트코인에 강대적이던 그런 중국에서도 이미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메이투에서도 비트코인에 투자했다고 밝혔고, 저는 하루 종일 이제 증시를 보고 있고 기업을 분석하고 있는 그런 투자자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저는 알고 있어요. 어떤 걸 알고 있냐면 이 중국의 니오에서, 중국 전기차 회사죠. 니오에서도 테슬라보다 먼저, 네, 테슬라보다 오히려 먼저 올해 초였나요? 작년 연말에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겠다라고 밝혔어요. <laughs> 네. 근데 말이 쏙 들어갔죠? 근데 그것을 밝히자마자 기사 다 내려가고 니오 트위터에서 직접적으로 밝혔는데 올리자마자 몇 시간 만에 다 내려갔습니다. 네, 중국의 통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얼마 전에는 메이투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그런 비트코인에 투자했다는 것을 밝힌 만큼 중국 내부의 그런 움직임도 점차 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점차 변화의 기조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과연 비트코인이 망할 것이냐, 망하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그런 의구심은 이제 좀 접어둘 필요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어차피 사이클이에요. 추후에 이제 내년쯤 갔을 때 이제 비트코인이 폭락에 폭락을 더할 때에는 다시금 비트코인이 망한다라는 의견이 강해지겠죠. 그러다가 다시 4년 뒤에, 그러니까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시금 진행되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1년 뒤쯤에 이제 꼭지를 또 찍을 때에는 다시금 비트코인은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또 팽배할 겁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서 결국에는 또 저점에서 투자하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런 식의 사이클을 지속적으로 이제 먹어나갈 거예요. 저는 공개적으로도 여러 번 이제 비트코인에 이제 강력하게 비트코인을 말씀드린 적이 여러 번 있었고, 그 이후에는 대략 한 10배가량 올랐습니다. 제가 3,000달러 때부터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대략 10배가량 올랐고, 저 역시나 그 과정에서 꽤나 큰 수익을 보고 있는 것은 맞는 것이고, 계속 매수 매도하면서 비트코인은 트레이딩을 좀 해야지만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월봉으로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죠? 일봉으로 봤을 때는 변동성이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이게 별로 안 빠진 것 같죠? 30%씩 빠지는 거예요. 증시가 30% 빠지면은 위기죠, 위기. 경기 위기, 경제 위기까지 갈 수 있는, 금융 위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데, 비트코인은 1년에 한 번씩, 한두 번씩 30%씩 빠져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대로 이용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다는 것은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이미 그렇게 강력하게 규제를 했음에도 여전히 잘 나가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는 미국도 알고 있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간혹가다, 요즘도 간혹가다 나오고 있는 의견이지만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규제함으로써 비트코인이 사라질 것이다. 이러한 의견은 저는 아마 올해 연말쯤 내년도에 들어서 좀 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하락해준다면 저는 다시금 빠르게 대비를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나갈 것이고, 매 사이클마다 나왔던 50%가량의 하락이 아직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예의주시하고 있고 이미 3월이기 때문에 대략 한 5월쯤에 이제 4월에서 5월쯤에 나온다는 것을 봤을 때에는 그때가 나온다면 정말 좋은 이제 투자 기회로 다시금 삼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025년도쯤에는 또 다음 이제 꼭지를 찍을 수가 있는 것인데, 저는 그때쯤 되면은 이 국가에 대한 의구심이 조금 더 커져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을 통해서 각국에서 또 국지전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전쟁까지는 아니더라도 물리적인 전투 정도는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패권 전쟁에서는 항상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져 왔었고, 이번에도 예외 없이 진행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저는 그런 국제전의 희생양이 한반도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략 뭐 대만, 뭐 홍콩, 미얀마, 뭐 한반도 이 정도가 이제 주요 타겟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반도만은 아니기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쯤 되면은 이제 국가를 좀 탈출하고자 하는, 혹은 국가의 권력에 어느 정도 의구심을 갖는 그런 흐름이 많이 커질 것이고, 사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이제 그 정부 안에 속해 있는 예금, 그러니까 국가에 속해 있는 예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틀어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아무리 막고자 해도 못 막죠. 그냥 개인 지갑이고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절대 중앙 통제 권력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쯤에는 이러한 또 의구심이 점차 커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다음 사이클의 꼭지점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로 이제 전 영상을 좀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3,000달러 때부터 이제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3,000달러 때부터 공개적으로 말씀드렸고 이때부터 말씀드린 거예요. 네, 이때부터 공개적으로 여러 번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가면서 여러 번의 매매를 했고 역시나 저는 큰 수익을 받고 앞으로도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어떻게 대비하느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뭐 깡통을 살 수도 있는 것이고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엄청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다 각자의 그런 판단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 것이고, 뭐 우리 멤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매번 매수할 때마다 매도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해 가시면서 이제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네, 이렇게 지금 3월 12일에 이제 써주신 글인데 텔레그램방에서 이제 1대1 대화죠. 이런 식으로 사부님 비트코인 매수하여 보유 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필승! 네, 이런 식으로 14.7% 정도 수익 중이고 대략 한 400만원 정도, 470만원 정도 수익 중이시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방송 마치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족댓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